근래 보면 이제 거래량 어느 정도 수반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윤정부 들어서 전폭적인 지원 예상되고 있고, 그래서 관련 반도체 섹터는 당분간은 오름세를 유지할 수 있는 모멘텀이다. 정부 정책 수혜로 인해서 가는 종목들은 한번 갈 때 크게 가요. 안녕하세요. 파이낸셜 증권방송 주식마스터입니다. 지금 시간은 7월 20일 오전 10시 38분 지나고 있는데요. 장중이죠. 장중에 좋은 종목 발굴돼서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 촬영하게 됐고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이에요. 사실 이제 어제 장 끝나고 마감 방송을 하면서 제가 이거 4,725원 부근에 추천을 드렸는데 금일 14% 정도 급등해서 5,430원 고점 찍고 소폭 차익 실현 매물 소화하면서 지금 5,100원 정도의 가격 형성돼 있는데, 지금 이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린 이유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더 갈 종목이라서 촬영을 하고 있겠죠. 제가 이제 처음에 이거 추천드릴 때도 여러 가지 모멘텀을 짚어드렸는데 먼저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이제 종목 선정할 때 가장 보는 기본적인 기업의 펀더멘탈을 확인을 할 때 실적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분기 기준으로 봐도 매출액 같은 경우는 335억 정도에서 508억 정도로 눈에 띄게 성장을 했죠. 그리고 영업이익도 불과 4억 5천에서 127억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고, 당기순이익 보시면 적자 35억 정도 적자에서 143억 맞죠? 숫자가 너무 많이 올라서 긴가민가 했네요. 143억 정도로 실적 turnaround에 성공을 하는 모습이고, 2분기 실적 또한 견조할 것으로 생각이 돼요. 그래서 실적 기업 펀더멘털 측면에선 아주 매력도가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모멘텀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국가정책 수혜주로 볼 수 있는데, 윤정부 들어서 반도체 투자 확대, 지원 확대 그런 소식이 계속 들렸었는데, 어제 기사 반도체 인력 10년 동안 15만 명인가요? 반도체 무슨 학과도 신설한다고 하고 전폭적인 지원 예상되고 있고, 그래서 관련 반도체 섹터는 당분간은 오름세를 유지할 수 있는 모멘텀이다. 정부 정책 수혜로 인해서 가는 종목들은 한번 갈 때 크게 가요. 그리고 이제 또 대외적으로 보면 미국도 반도체 관련해서 반도체 지원 법안 추진하고 있는데, 미국 반도체 산업에 520억 달러, 65조 원 규모죠. 보조금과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내용 진행 중인데, 이 부분은 양날의 검이에요. 왜냐면 지금 이제 미국을 선택하면 중국을 포기해야 되고, 미국에서도 지금 국내 반도체 기업에 압박을 넣는 게 이런 인센티브를 받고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는 중국 시장을 포기하라는 압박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줄타기를 잘 해야 되는 그 딜레마가 있긴 한데, 어찌됐든 악재는 아니에요. 호재지만 불확실성이 있는 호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지금 요즘에 이제 코로나19 재확산세가 두드러지고 있는데 doubling 어제까지 해서 신규 확진자 7만 명 돌파했죠. 시일 내에 10만 명, 뭐 20만 명 또 갈 수 있는 방역 체계, 추가적으로 확진자 증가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코로나19 관련주도 어느 정도 시세 분출을 좀 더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는데, 제주 반도체가 화이자 백신 보관 용기에 반도체를 공급하고 있어요. 이 부분도 또 다른 주가 상승을 견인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언급해드린 것만 세 가지죠. 아, 네 가지겠네요. 호실적, 국내 정부 정책 수혜 받을 수 있고, 화이자 관련해서도 모멘텀이 형성돼 있고, 미국 이제 반도체 지원금 관련돼서는 줄타기를 잘 해야겠지만 이 부분도 악재는 아니다. 불확실성이 있는 호재 요소다. 이렇게 판단을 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고, 일단은 뭐 기술적 분석을 추가적으로 해드리면 근래 보면 이제 거래량 어느 정도 수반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가격은 지금 주요 매물대 6,000원대에 가장 큰 매물대가 있는데 충분히 저는 돌파할 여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단기 저점 찍고 일정 시세 올라온 종목을 추천드리는 거고, 지금 5,100원, 5,110원 정도의 가격 형성되고 있는데 얼만큼 더 오르는지 소액이나마 담아 보시던가 아니면 관망을 해보시면서 이제 추천드린 종목들 이제 시장 여건 개선과 함께 하나둘씩 수익 전환하고 좋은 모습 보이는 종목들이 많은데, 추가적으로 종목에 관한 문의나 현재 자신이 보유한 포트에 있는 종목들, 개별 종목도 상관없어요. 저희가 추천드리지 않은 종목도 상관없고, 그런 관련된 문의나 아니면 시장 미래 전망이나 이런 부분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문의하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간단히 제주반도체 소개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좋은 종목 발굴되면 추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